연습문제 109번부터 올게. 직선이 얘랑 수직이래. 수직이니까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1이고 얘의 기울기는 b분의 2야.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얘랑은 평행하대. 그럼 a분의 마이너스 1이라는 애랑 얘의 기울기 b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애랑 같아야 되는 거겠지? 그럼 a는 마이너스 b 더하기 3이고 위에는 ab는 2라는 값이 나오겠다. 그럼 얘는 a 더하기 b가 3이잖아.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2ab 뺀 거였지? 그러면 9 빼기 6이니까 3이란 값이 나오겠다. 다음 110번. 여기서 수직으로 만난대. 그럼 일단 얘의 기울기 마이너스 a분의 2 곱하기 얘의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b는 마이너스 1이겠다. 그럼 b는 마이너스 a라는 거 하나 나오고 여기서 만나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여기 2 더하기 a 더하기 3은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5겠다. 그럼 b는 플러스 5가 되겠지? 그다음에 여기도 1,1 넣으면은 b 더하기 2 더하기 c는 0 나오겠다. 근데 얘가 5고 c는 마이너스 7 나오겠다. 다 곱한 값 구할 수 있겠지? 다음 111번. 얘 교점을 지난대. 그리고 얘랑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 교점을 지나니까 플러스 k 2x 마이너스 y 더하기 3은 0이야. 교점을 지나. 얘랑 평행해야 돼. 그럼 얘 기울기는 1 플러스 2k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k의 y 더하기 5 더하기 3k는 0이고 기울기는 1 플러스 k분의 1 더하기 2k인데 걔가 얘랑 평행해야 돼. 2분의 3이 나와야 된다. 그럼 2 더하기 4k는 3 더하기 3k이고 k의 값은 1이 나오겠다. 얘가 방정식인 거야. 그럼 더하면 3x 마이너스 2y 더하기 8은 0이고 y는 2분의 3x 더하기 4 나오겠다. 2분의 3이랑 4 곱한 값 6 답이 나오지. 그 다음에 112번. 112번 보면은 2,5를 지나고 수직인 직선 얘가 2분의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럼 기울기는 3분의 2x고 2,5를 지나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clears throat> 그러면 3y는 2x 마이너스 4 더하기 15고 2x 마이너스 3y 더하기 11은 0. 비교하면 a는 마이너스 3, b는 11 구할 수 있겠지.
그 다음 113번 AB를 2대1로 내분한대. 그럼 C는 2 플러스 1 3분의 18 마이너스 3, 3분의 마이너스 8 더하기 2가 되겠다. 그럼 5, 마이너스 2겠다. AB의 수직, 얘 기울기는 12분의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럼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가 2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5, 마이너스 2 지나겠지. 그럼 얘는 y는 2x 마이너스 10이다. 6,0, 0, 마이너스 10이 지나는 직선. 이 넓이는 36 할 수 있겠다. 114번.
예.
서로 다른 세 직선에 대해서 네 부분으로 나눠진대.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6부분 나눠지니까 아니겠지. 전부 다 평행하면은 하나, 둘, 셋, 넷 가능하겠고, 이렇게 돼도 가능하겠다. 일단 기울기가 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이겠다. 좌표 평면이 네 부분으로 나눠진다. 절편이 다 다른 상황이다. 그러면 기울기가 다 같은 경우도 있고, 기울기가 이렇게 되면 안 되지. 다 같은 경우만 가능하겠다. 이게 다 같아야 돼. A는 2분의 1이고 B는 4. 이런 값 찾아주면 되겠다. 그 다음 115번. 2,0을 지나는 직선과 y축의 수직으로 만난대. Y축에서 만나면 x가 0일 테니까 0,5를 의미하는 거겠다. 그 다음에 얘도 y축, 지금 이 직선이 0,5 지나고 또 2,0 지나는 이런 직선이 있고, 얘는 잘 모르겠어. 근데 수직이래. 그럼 얘 기울기는 얘가 2,0이니까 2분의 마이너스 5지. 얘의 기울기는 5분의 2가 나와야겠다. 그러면 3k 마이너스 2. 그럼 3k는 5분의 10이고 k는 5분의 4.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그 다음 116번. 1,4가 있다. A가 1,4고 y는 x-3, y는 x-3의 수선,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한다. 이걸 구해달래. 그러면 이 점을 a, a-3이라고 할 수 있고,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나와야겠지? A 빼기 1분의 a-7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수직이니까. a-7은 마이너스 a 더하기 1이겠고 2a는 8, a는 4가 되겠다. 그러면 4,1 이런 식으로 구해야죠.
117번 AB의 수직 이등분선의 두 점 A1, 마이너스 4 그리고 B의 뭐 P, Q라고 할게. 얘가 AB의 수직 이등분선이래. X 더하기 3y 더하기 1은 0. 그러면 일단 길이가 같으니까 얘 중점 2분의 p 더하기 1, 2분의 q 마이너스 4가 이 점 위에 있어야 되니까 2분의 p 더하기 1 플러스 2분의 3 q 마이너스 4 더하기 1은 0 나오겠지. 그리고 기울기 p 마이너스 1분의 q 더하기 4가 여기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얘는 3이 나와야 돼. q 더하기 4는 3p 마이너스 3이고 q는 3p 마이너스 7인 거 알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여기 2를 다 곱하면 p 더하기 1 더하기 3q 마이너스 12 더하기 2는 0이겠고 q 대신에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9p 마이너스 21이겠다. 10p고 얘네들이 계산하면은 33 더하기 2니까 <clears throat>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마이너스 21. 그럼 p는 10분의 31이 나오고 그런 걸 여기다 대입하면 q도 나오겠지. 그러면 b의 좌표 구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118번 삼각형이 직각이 돼야 된대. 둘러싸인 삼각형이 직각이 되도록 하는 모든 값. 일단 직각이 되려면 뭐 이런 느낌으로 나와야겠지. 그럼 기울기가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그 옆에는 3분의 2고 얘는 마이너스 a잖아. 곱한 게 1이 마이너스 1 나와야 되지. 얘네들이 곱한 게 마이너스 1. 그럼 a의 값은 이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나오겠고 또는 여기 곱하는 거니까 2분의 3이란 값이 나와야겠다. 둘이 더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데 얘가 하나라도 평행을 이루지 않겠지. 기울기 얘는 2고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a분의 1이야. 얘가 둘이랑 같아야 되니까 a가 2분의 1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3분의 2일 수도 있겠다. 또 하나, 얘네들이 한 점에서 만나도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거든? 그러면 얘네들을 연립해야겠다. 얘네들을 3배 하면 9x, 여기만 2배를 해도 되겠다. 4x 마이너스 2y는 8이고 더하면 7x는 7이니까 x는 1. X가 1일 때 여기 대입하면은 y는 마이너스 2. 이걸 얘가 지난다고 생각을 하면은 1 플러스 2a는 0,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어도 한 점에서 만나서 삼각형을 이루지 않겠다.
그 다음 120번 교육청 기출. 얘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41. Y는 x제곱 1,1에서의 접선 L1 점 P를 지나고 L1과 수직인 직선을 L2라고 한다. 그러면은 여기 접선이다. PQR 삼각형 PQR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그래서 이 길이 구하고 이 길이 구하면 되겠지? 그럼 일단 이 직선은 기울기는 몰라. M 하지만 1,1 지나가니까 x-1 더하기 1이라 그래서 mx-y 마이너스 m 더하기 1은 0이라는 직선이고 이 직선이 얘랑 한 점에서 만나니까 저기다 대입을 하자. x제곱은 mx 마이너스 m 더하기 1이야. x제곱 마이너스 mx 더하기 m 마이너스 1은 0이고 한 점에서 만나니까 중근 b제곱 마이너스 4m 더하기 4는 0, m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이니까 m은 2라는 거 알 수 있겠다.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 L1은 2x 마이너스 1인 걸 알 수 있어. 그럼 요 점은 일단 0, 마이너스 1인 걸 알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이 L2라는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겠지? 그리고 1,1을 지나니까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2분의 3. 그 다음에 2를 다 곱해주면은 x 더하기 2y 마이너스 3은 0이야. 얘가 y는 x제곱이랑 만나야 돼. 그러면 여기서 x는 3-2y지. 여기다 넣으면은 y는 4y제곱 12y 더하기 9고 정리하면 4y제곱 마이너스 13y 더하기 9는 0이고 2, 9 y 값이 안 나오네. 다시 한번 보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1,1이니까 얘 맞지? 2분의 3도 맞아. 그럼 x는 3 마이너스 2y도 맞아. 얘를 y는 x제곱이랑 만나는 점. 여기서 1,1을 지나잖아. 그러면은 y는 4y제곱 12y 더하기 9. 얘가 1,1을 지나니까 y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고 4y 마이너스 9 이렇게 하면 나오겠다. 그건 저 y는 4분의 9겠다. 요 r이라는 애는 y가 4분의 9고 그때 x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될 거야. Y는 x제곱 위에 있으니까. 그럼 얘랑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겠다. 이 사이의 거리는 1,1 사이의 거리니까 2분의 5의 제곱 더하기 4분의 5의 제곱의 루트. 그럼 4분의 25 더하기 16분의 25고 16분의 125니까 이 길이는 4분의 5 루트 5라고 할 수 있겠다. 이 거리는 1의 제곱 더하기 4니까 루트 5가 되겠다. 둘이 곱하면 4분의 20 나누기 2니까 8, 5, 2분의 5가 되겠다. 거기에 40을 곱해주면은 100, 100이 넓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 121번 볼게. 세 꼭지점에서 직각의 대변에 그은 세 수선의 교점의 좌표. 대변에 그은 세 수선은 한 점. 그러면 봐봐. A 3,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이 있고 B 8,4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2,6이라는 애도 있다. 각각 대변의 수선, 그은 세 수선. 그럼 뭐 이렇게 되는 거 있고 이렇게, 그리고 뭐 이런 거 구하라는 거지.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는 쉽게 구할 수 있겠다. Y는 기울기는 1 증가할 때 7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7일 거야. 그러면 이거는 7분의 1이겠지. 그리고 8,4니까 x 마이너스 8 더하기 4가 될 거야. 그럼 1 증가할 때 7 감소한 것도 맞고, 오케이. 그 다음 이 직선의 방정식도 구하면 얘 기울기가 8 빼기 3분의 4 더하기 1이니까 1이거든. 이 기울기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더하기 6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 될 거야. 그걸 얘랑 연립하면 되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x 더하기 8은 7분의 1 x 빼기 8 더하기 4고 7x 더하기 56은 x 빼기 8 더하기 4, 7에 28이고 8x고 36은 나오겠지. 그럼 x는 8분의 36, 2분의 9가 되겠다. X가 2분의 9일 때 여기다 넣으면은 16 빼기 9니까 7 되겠다. Y값은. 이렇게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야.